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기서 시작하면 이제 대강 뭐 하는지 아시죠? 최근에 맨날 여기에서 뭐 했는지 아셔서 뭐 간단하게 이제 명중각인 좀 띄워볼 거예요. 명중각인 좀. 여기다 이제 명중만 띄우면 되기 때문에 명중을 한번 노려봅시다. 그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일단 들어가서 평소에 여기서 많이 했으니까 일단 왼쪽 거에서 많이 합시다. 요새 각인이 잘 안 뜨더라고요, 명중 각인이. 그래서 이제 바로 옆에서 하면 잘 뜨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이거 각인할 때 마우스 커서를 정신없이 움직일 거기 때문에 마우스 커서 좀 없애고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맛보기로 손으로 살짝 하다가 자동으로 좀 할게요. 명중으로. 명중 일반이어도 챙겨가냐고요? 아니 뭐 일반이어도 챙겨가면 좋죠. 좀 등급 높게 나오면 뭐 전설 전영일 뜨거나 뭐 전전일 뜨거나 아니면은 뭐 001 뜨거나 그런 식으로 뜨면 가져갈만 하죠. 왜냐면은 이게 바로 전께 전전전이어서 등급 높게 나올 거예요. 근데 물론 각인 도장에 많이 남으면은 일반 일반 일반이어도 일반으로 세 줄 떠도 돌려볼만 한데, 만약 각인이 얼마 안 남았는데 명중 일반 일반으로 뜬다 그러면 일단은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뭐 나중에 각인 모아서 다시 명중 좀 더 등급 높게 가져간다 해도. 근데 명중 되게 잘 보이긴 하는데 나쁘진 않네. 근데 뭔가 이상하다. 어제도 뭔가 명중각이 띄웠던 것 같은데. 아니 항상 각인 가져오신 분들마다 반모뎀 띄워주세요, 각인 띄워, 아니 그 명중 띄워주세요 하는데 왜 항상 띄우긴 띄우는 것 같지? 항상 띄우긴 하니까 또 저도 명중 전전전 부탁드려. 예? 명중 전전전은 학교 가가지고 그 <laughs> 리모컨 좀 눌러달라고 부탁드려도 뜰까 말까 하지 않을까요? 근데 왜 자꾸 골추가 보일까? 각인이 참 떴다. 내가 말했잖아요. 그 명중 떠있다니까. 제가 진짜 삐로서 말할 때는 무조건 뜬다니까. 음성인식이라니까. 제가 저번에 그 무기영사 멸망전 할 때도 오늘 망했다고 했잖아요. 그냥 삐로서 그냥 아 이거 오늘 망했다 그냥 삐로서 내뱉었잖아요. 근데 망했잖아요 그때도. 근데 오늘도 이거 각인 돌릴 때 그냥 이거 돌리다 보다 갑자기 삐로서 그냥 됐다 했잖아요. 명중 10일? 네, 명중 10일. 이거 삐로면 저는 무조건 뜬다니까요. 일단 명중 이거 축하드려요. 일단 4번은 000 노려보고 일단 공만 해놓고 그냥 등급 000 이상 뜨면은 가져가는 게 맞아요. 한 100개 썼냐고요? 처음에 91개 있었고 한 100개 조금 넘게 썼네. 120개? 나 수천 개 돌려서 나왔는데 이렇게 쉽게. <laughs> 아, 수천 개 쓰셨어요? 저는 다른 분들 막 명중 각인이랑 반모뎀 각인 의뢰주시면 다 띄우네. <laughs> 명중 각인이나 이런 건 삐롤 때 하면 진짜 승률 100%네. 아 근데 명중 각인 원래 이렇게 쉬웠나?
근데 왜 내 건 안 뜨지? 이상하다. 삘 또 언제 오냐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오냐면 삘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돌리고 있잖아요? 그냥 아 떠라 하면서 그냥 돌리고 있잖아요. 그럼 갑자기 몸에 소름 싹 돌아요. 닭살 쫙 올라오면서 갑자기 그냥 이거 뜨겠네 싶으면 갑자기 떠요. 좀 있으면. 여태까지 컨텐츠 할 때 이거 오늘 무조건 뜬다고 한 날 그러면서 이제 딱 삐라가지고 진짜로 뜨긴 했어요. 신내림 하자고요? <laughs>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명중각인 맛집이냐고요? 살짝 그럴지도. 웬만해서는 명중 다 성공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공 뜨기만 하면 이제 이것만 써야겠군요. 만약에 여기서 000 뜨거나 뭐 아니면 다른 거 전전전 뜨거나 아니면 다른 걸로 000 뜨거나 하면은 5번 각인까지 명중으로 맞춰서 쓰면은 졸업각인이긴 해요. 명중각인. 명중 띄운 걸로 만족하라 이건가? 더 이상 날먹은 안 된다 이건가? 좀 더 날먹 마려운데. 자, 오늘 깔끔하게 원래 이거 스댐 전령일이었는데 깔끔하게 명중 한 100개? 100몇십 개로 그냥 간단하게 띄웠고, 뭐 4번도 띄워보려고 했는데 4번은 안 뜨긴 하네요. 4번까지 띄웠으면 참 좋았는데 그건 좀 아쉽네요. 뭐 1번 가기는 이렇게 돼 있긴 한데 아직은 1번이 더 많이 올라가긴 해요. 아마 근데 명중만 생각하면 지금 이거 끼는 게 맞을 거예요. 명중만 생각하면. 나중에 이제 각인도장 모아서 여기 돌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눈만님 거 각인 끝냈습니다. 그럼 안녕.